기다려. 어, 기다려. 그렇지. 어. 어. 의식적으로 물어봐야 되는 거야.
내가 밑에 보고 봐.
보고 기다려.
편하게 와.
천천히 해. 공을 던져야지.
이렇게.
아, 연습 안 하냐? 별로 소리가 되게 나, 낮게 물어봐야.
살짝 뛰어서 씨.
점프도, 아니, 점프 너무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한번, 그러게, 우리가 한번 뒤지게 때리는데.
근데 얘가 때려.
이게 다음 말이죠. 다음 이게 십이 도 다음 타임 얼마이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왼발 타이밍 한번 이어주잖아. 레프트도 똑같은 타임이야. 레프트도. 자, 레프트 가봐. 어쩌나 그러면 좋아. 자, 레프트 가봐. 어. 그냥 가, 그냥 와. 자, 잡았어. 자. 사이드가, 자, 그냥 나갔고, 자, 잡았단 말이야, 공을. 자, 사이드 왔어. 이 발로, 이 발로 스텝을 잡고 있잖아. 자, 항상 내가요. 자, 자. 스텝 잡고 있잖아. 왼발로, 자, 자. 이 발이 출발을 막 한 게 아니라, 출발. 자, 내가 왔어. 자, 자. 잡고 있잖아. 자꾸 버텨요. 이 사람 어떻게 던질지 모르니까 자꾸 지금 버텨요. 버텨. 자, 자. 거기랑 이거 똑같아요. 네, 자. 이제 스텝이 약간 돌아야 돼. 역수는 하나 스텝 약간. 바깥쪽으로. 그래야 그리고 나서 돌아야지 레프트를 잡지. 그 타이밍을 잡는 거야, 우리가. 그냥 빠져나가고 뒤로 빠지는 타이밍이 똑같은 거야. 하나만. 자, 잡았어. 하나만. 이제, 자, 레프트는 스트레스. 왔어. 왔어. 자, 왔어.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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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포기하지 마. 자, 어, 돌아, 빨리 돌아. 네가 나와. 내가 여기가 지금. 자, 하고 공이 생각보다 좀 흘러나가잖아. 앞자 때는 또 일 미터 뒤에서 뛰어야 돼. 일 미터 뒤에. 그래갖고 뒤로 뛰어야 돼. 똑같죠? 자. 우리가 공이 같지. 그리고 공이 흘러오니까.